안녕하세요. 재택알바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재택알바남입니다. 제가 과거 가만히만 있어도 돈 벌리는 어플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다뤘었는데요. 그 영상에서는 제가 공유문자라는 여러분들이 정말 가만히만 있어도 돈 벌리는 그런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어떠한 구독자분께서 거기에 댓글로 이 유튜버는 되게 이 어플에 대해서 나쁘게 말했는데 이것 좀 알아봐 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 해서 제가 그 영상을 한번 시청을 해봤더니 그분께서는 이 공유문자라는 어플을 다단계 사기 어플이라고 못 박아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팩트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분께서 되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요. 총 8가지로 넘버링을 해서 그 말씀하셨던 넘버링을 가지고서 하나하나 팩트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분께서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가입 시 스팸 관련 공지사항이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소상공인한테 어떠한 문자를 보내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이분께서 공유문자라는 카페에 들어가셔서 실제 이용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 거기에 있는 공지사항 내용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영상으로 절대 못 올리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먼저 제가 설명을 드려보자면 어떠한 소상공인한테 문자를 보내는지, 어떠한 소상공인한테 문자를 보내냐면요. 보통 정육점이나 아니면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 소상공인 분들이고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문자 내용과 같이 정육점 아니면은 마찬가지로 식당에 관련된 대파 얼마, 두부 얼마 이런 것들에 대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뭐 FX 마진거래나 아니면 불법 토토 이런 거에 대한 문자 메시지를 절대 일체 보내지 않고 있다고 하고요. 실제 소상공인들에게는 문자 비용 절감, 그리고 소비자에게는 그 문자를 돌림으로써 거기에서 받는 금액, 이렇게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럼 왜 스팸 관련 공지사항이 있는 건데요? 라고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. 스팸이란 무엇일까요? 스팸이란 내가 원치 않는 문자를 받는 것을 스팸이라고 할 겁니다. 여러분들이 어떠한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이벤트 메일 수신 알람의 선택 모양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. 거기에 만약에 체크를 하셨으면은 여러분들은 이메일이나 아니면 문자를 통해서 나는 여기에 대한 이벤트 메일을 받을래요 라고 체크를 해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체크박스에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셨다면은 이렇게 문자를 받으시는 건데요. 그렇지 않고 만약에 개인정보보호법을 무시하고 실제로 회원의 DB를 가지고서 거기에 대해서 문자를 보내는 건 엄연히 불법이고 이거는 처벌을 받아야 될 문제입니다. 하지만 공유문자에서는 실제 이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는 것이고, 그분들이 문자를 받으셨을 때 무료 수신 거부를 하지 않으시고 그 문자에 대해서 스팸 신고를 했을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SKT, KT, LGU 플러스 이 통신사의 신고 접수가 됩니다.
근데 이 통신사에서는 하루에 몇만 개 아니면 수십만 개가 오가는 그 문자를 다 일일이 확인할 수가 없고, 거기에 대해서 직접 확인을 하지 않은 채 스팸으로 단정 짓고 그냥 스팸 경고 문자를 날리게 됩니다. 이 스팸 경고 문자는 1회와 2회로 나뉘는데, 첫 번째는 구두 경고, 두 번째는 한 달 이용 정지, 그 다음 세 번째부터는 영구 정지, 이런 식으로 당하게 되는데요. 아무리 이에 대한 소명 자료를 내도 지금 3사 통신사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저도 공유 문자를 이용하는 그러한 고객으로서 좀 알아봤는데요. 연합뉴스에 따르면은 실제 이 3사 통신사에서 불법 스팸 관련된 문자를 가지고서 돈을 벌고 있다는 그러한 정보를 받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자료가 그에 대한 증거 자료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3사 통신사에서 불법 스팸 관련된 문자를 보내고 있고 정보통신망법을 준수하면서 이에 대한 문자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모르고 계셨으니까 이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후기 중에 비추천 글을 찾기가 어렵다라고 세 번째 말씀을 하셨는데요. 이거는 조금 유튜버에게는 되게 조심해야 할 그러한 언행을 조금 하셨더라고요. 카더라 통신은 정말 조금 위험한 언행입니다. 그래서 내가 보통 경험해보니까 추천과 비추천은 7대 3인데 여기는 다 추천만 했다. 그래서 이거 이상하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 라고 추측성은 되게 좀 지양할 필요가 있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왜 추천글만 있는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안드로이드 어플에서 잘렸다. 이것 때문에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데요. 6월 초 중순에 앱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그 스토어들에서는 문자나 데이터들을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막고 더 이상 활동을 못하게 아예 앱을 올려놓지 못하게 막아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 개인정보보호법이나 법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실제 이 개인정보 동의를 구하지 않고 문자나 데이터들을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막기 위해서 이 어플을 올릴 수 있는 스토어들은 다 애초에 전부 못하게 막아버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네이버 검색했을 때 추천인 요청이 정말 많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거 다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. 이거는 이 어플에 대해서 조금만 이해를 하신다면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공유 문자를 이용하다가 만약에 그 문자를 받았던 소비자가 무료 수신 거부가 아닌 SKT, KT, LG는 이거에 대해서 아예 스팸으로 신고를 해버립니다. 그 스팸으로 신고를 하고 2회 신고가 들어왔을 때는 한 달 이용 정지를 당하게 되는데요. 애초에 이러한 부분이 일어나지 않게끔 공유 문자에서는 개발상으로 1회 경고가 들어갔을 때 더 이상 문자를 발송하지 못하게끔 막아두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은 더 이상 공유 문자를 가지고서 돈을 벌 수 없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이 공유 문자에서는 추천인 제도를 만들었고 이 추천인 제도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의 친구나 아니면 SNS 등을 통해서 이 좋은 취지들을 설명을 하고 그분들이 가입해서 거기에 대한 커미션을 받는 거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다단계고 네이버 검색했을 때 추천인에 대한 글이 많기 때문에 이거 한번 의심해 봐야 된다 라고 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발언을 하셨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 다음 일곱 번째로 중소기업 경영연구지원소라는 곳이 되게 문자 대량 발송 이런 것들을 하는 곳인데 공기업인 것 같았는데 아니지 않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던데, 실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와 같이 정육점 아니면 마트와 컨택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보내는 문자를 공유문자를 이용하는 거고, 소상공인들에게는 문자 비용을 낮추고 그 다음 공유문자를 이용하는 그 소비자들에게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이 이 공유문자입니다. 그래서 중소기업 경영연구지원소라는 곳은 이 문자 대량 발송에 대해서 당연히 홍보를 하는 것이고, 거기에 대해서 컨택을 받고 그거를 공유문자를 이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마지막 아홉 번째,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아마 이 영상을 보셨다면 어떠한 부분들을 수정을 해야 될지를 조금 아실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 댓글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절대 비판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. 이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 팩트를 체크하고 그 다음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가 아닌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올렸다는 거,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재택알바의 정보를 전달해드렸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재택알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